콩새 파자마 퀼트톡. 오늘은 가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기본 재단 가위, 뭐 patchwork 가위라고도 하고 재단 가위, 핑킹 가위, 핑킹 가위, 겸자, 겸자, 아플리케 가위, 아플리케 가위, 쪽가위도 있고요. 종류는 이 정도로 가지고 있고요. 브랜드별로 소개를 좀 해볼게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우선은 핫가위. 이런 것들은 예쁘고 선물 받은 가위예요. 여기가 되게 짧아요. 가위의 날 부분이 짧아요. 핫가위는 요 정도. 금장 가위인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손잡이에 원단을 둘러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가위가 쇠 부분이라 요즘은 예쁘게 디자인식으로도 감아서 쓰지만 손에 그립감이나 닿는 쇠 느낌이 싫고 손이 아파가지고 감아서 쓰는 경우도 있고, 사용하시는 분의 손보다 가위 핸들 부분이 너무 커서 사이즈를 맞추기 위해서 감아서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건 좀 참고해 주시고요. 깅어 가위. 깅어가 아마 사, 오, 팔 인치로 알고 있어요. 저는 팔 인치는 갖고 있지는 않고요. 사 인치, 사 인치, 사 인치, 오 인치, 얘도 같은 오 인치. 디자인이 다르죠. 깅어는 해마다 손잡이 디자인이 다 다르게 나와요. 제가 갖고 있는 깅어는 이천십육 년도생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이 디자인이 제일 예뻐서 나중에 이천십육 년도 디자인을 찾아서 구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두 사이즈를 갖고 있는데 요즘은 오 인치 가위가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팔 인치하고 사 인치만 나와요. 저는 손이 엄지 부분이 고장이 났기 때문에 무거운 가위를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깅어 팔 인치는 저는 못 쓰는 가위더라고요. 너무 무게감도 무겁고 가지고 다니기에도 무겁고 집에서만 사용하시고 잠깐 잠깐 사용하시기에는 괜찮은데 저는 손에 무리가 너무 많이 가는 가위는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팔 인치는 갖고 있지 않아요. 깅어가 디자인은 너무 예쁘고 퀼터들의 로망인 가위라고는 하는데 여러 해 정도 써봤더니 이 가위가 생각만큼 날렵하게 잘리지는 않더라고요. 원단이 조금 밀리면서 잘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디자인으로 하나를 더 살까 했는데 생각보다 가격에 비해서 제가 기대한 만큼 나오지 않아서 깅어는 지금 요 디자인만 하나를 갖고 있고 요거는 이제 선물을 받았는데 요 아이도 되게 좋아요. 깅어에서는 요렇게 쪽가위도 나오거든요. 얘가 생각보다 실 자르는 용도로 좀 되게 편해요. 이렇게 이렇게 요거 가볍고 실 자르는 용도로 간단하게 쓰시기에는 쪽가위 괜찮고요. 깅어는 여기까지 하고 가위마다 가죽으로 가위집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되고요. 핑킹 가위가 있는데요. 핑킹 가위는 제가 원단을 썰으려고 샀던 게 아니고 종이를 썰려고 샀던 건데 원단도 한번 썰어보고 핑킹 가위가 어떤지 한번 궁금해서 원단도 썰어봤는데 핑킹 가위를 쓰는 이유는 올 풀림을 방지해준다고 해가지고 이제 퀼터분들이 핑킹 가위라든지 핑킹 로터리를 많이 쓰세요. 저는 pinking 로터리를 좀 많이 써봤는데 pinking 로터리에서 불편한 점은 한 번에 잘 잘리면 괜찮은데 이 지그재그 모양이 제대로 안 잘랐을 때 다시 한번 썰으려고 하면 그 자리에 맞춰서 썰기가 힘들어지고, 가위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경우죠. 올이 잘 안 풀리는 대신에 원단 가루가 좀 많이 날리더라고요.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으나를 선택해서 쓴다면 저는 원단 먼지보다 원단 올 풀림을 더 선택하는 쪽이에요. 올은 그래도 뽑아내거나 쓸 수 있는데 얘는 가루가 너무 나와요. pinking 가위 이렇게 재단 시. 그래서 저는 선호하지 않는 가위 중에 하나고요. 크로바에서 나오는 이런 가위가 있어요. 크로바에서 가위 모양이 좀 한쪽 가위 모양이 조금 다르죠? 이 부분이 달라서 요거는 아플리케 가위예요. 아플리케는 원단 위에다가 원단을 덧대가지고 바느질을 하신 다음에 두 개, 세 개 겹쳐져 있는 걸 뒤에서 원단을 따내야 돼요. 이 부분이 밑에 원단을 좀 안전하게 잘라지지 않게 잡기 위해서 이 모양으로 돼 있는 거예요. 뾰족하지 않게, 위에는 뾰족하고. 저는 아플리케를 많이 선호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사놨는데 많이 쓰지는 않아요. 저는 patchwork 스타일이어서 아플리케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가위는 아니에요. 저는 일반 이렇게 뾰족한 가위 있죠? 요걸로 그냥 아플리케 다 따거든요. 익숙해져 있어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뒤에 이 부분이 좀 뭉툭한 가위로 쓰시는 게 아무래도 원단을 따낼 때 안정감은 있죠. 요게 초키 가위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가 되게 커요. 저처럼 손이 되게 좀 작은 사람은 여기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가위를 했을 때 여러 각도에서 쓸 수는 있지만 손이 안정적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저는 여기가 좀 짧은 가위를 선호하지는 않아요. 얘가 너무 손잡이는 너무 크고 상대적으로 여기가 좀 짧기 때문에. 근데 얘도 되게 초키 가위도 많이들 쓰세요. 근데 휴대용으로 이 손잡이 부분이 좀 너무 넓어가지고 여기는 짧고, 그래서 별로 얘도 그렇게 선호하는 가위는 아니고, 이 가위는 다이소에서 구입한 가위인데 처음에 저 퀼트 했을 때 평화 가위를 처음에 구입해서 썼었어요. 근데 그 평화 가위가 재단 가위 치고는 가성비가 제일 좋았던 가위고 캡도 있고, 그 가위를 제가 다 써가지고 이 가위를 중간에 한번 종이 가위 겸 해가지고 썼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막 이렇게 가위가 많이 더러워요. 들어 이제 얘는 이제 막가위로 쓰는 건데 막가위로 쓰기 너무 괜찮아요. 이 다이소 가위. 평화 가위랑 디자인이 거진 비슷하고 그립감도 비슷해요. 무게도 비슷하고 요거 괜찮아요. 캡이 있어서 집에서 그냥 종이 가위, 종이 가위는 너무 적은 거 쓰시는 것보다 한 요 정도 사이즈 사용하시면 좋고요. 요런 디자인의 가위가 있는데 이게 조금 얘기가 길어요. 요 가위가 십 년 됐어요. 퀼트를 하면서부터 시작해서 이 가위를 처음 동대문에서 구입을 해서 썼는데 이 가위가 실도 자르고 종이도 자르고 플라스틱도 자르는데 실 자르는 데 문제없고 종이 자르는 데도 문제없고 어디에든 써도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비슷한 거를 샀는데 묘하게 달라요. 같은 디자인처럼 보이지만 예전에 제가 샀던 십 년 전에 샀던 이 가위만큼 성능을 따라오지는 못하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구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지금 요거는 눈에 띄는 게 없어요. 거의 수강생분들한테는 요런 가위는 하나씩 갖고 다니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요런 디자인은 솜 정리할 때 있잖아요. 저희 창구멍으로 뒤집기 전에 시접 정리하고 솜 잘라냈을 때 요렇게 뾰족한 가위가 저는 되게 편하거든요. 처음부터 요 가위를 써버릇 해가지고 요거 하나씩은 꼭 가지고 다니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같은 디자인이라도 제가 갖고 있는 거랑 성능은 좀 다르더라고요. 그건 좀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겸자라는 게 있어요. 저는 인형을 만들었던 사람이라 겸자가 일자 겸자가 있고 끝이 약간 이렇게 휘어져 있는 곡선으로 되어 있는 겸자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보시면 손잡이에 이렇게 양말을 그냥 돌돌돌돌돌 길게 사각 듯이 깎아가지고 묶어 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퀼트랑은 상관없지만 솜을 넣는 과정에서 많이 밀어넣기 때문에 이 손에 힘이 되게 자국이 많이 나서 감아서 쓰는 거예요. 디자인의 문제가 아니라 손 보호 차원에서 양말로 감아서 쓰는 건데 퀼트에서도 이 겸자를 쓸 때는 언제 쓰냐면요. 창구멍으로 뒤집어가지고 저 멀리 있는 데서부터 잡아가지고 당길 때 그때 겸자를 쓰시고 다 이제 뒤집고 난 다음에 꼬매진 부분을 훑는 거예요. 요걸로 이렇게 이렇게 훑어지는 용도를 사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겸자 하나씩은 있는데 저는 곡선보다는 이렇게 일자로 된 겸자, 짧은 거보다는 하나 있으실 거면 좀 긴 사이즈의 겸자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창구멍으로 뒤집었을 때 작은 것만 뒤집는 게 아니라 가방 옆판이라든지 좀 길쭉한 거 같은 거 꼬매고 뒤집을 때 좀 저 밑에서 잡아 당겨야 되기 때문에 하나 있으실 거면 저는 좀 길쭉한 겸자가 있으셨으면 하고요. 요거는 시리즈가 요렇게 원래는 대중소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크로바, 보르도 가위예요. 손잡이가 와인 색깔인데 제가 지금은 요거를 제일 많이 써요. 얘는 사이즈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백삼십, 백삼십, 이백. 그래서 중간에 제가 알기로는 백칠십을 제가 구입을 안 했어요. 저는 딱 요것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요 사이즈는 실하고 실밥 조금 너덜거리는 정도의 걸 잘라냈을 때 쓰기 좋고, 요거는 이제 재단 가위로 이제 하나 정도는 요 사이즈가 저는 괜찮은데, 가위를 선택하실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우선은 가위의 사이즈가 나와요. 지금 제가 얘가 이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가위 끝에서 손잡이 끝까지가 이십 센티미터라는 얘기고요. 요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전체 사이즈를 보시지 마시고 요 부분에 상세 내역 있는 가위를 확인하셔갖고 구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것도 그래요. 얘가 지금 백삼십인데 위에서 아래까지가 십삼 센티미터라는 거지 칼날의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가 아니에요. 그건 참고하시고요. 제가 요 가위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 손의 그립감, 다른 것들은 이런 가위 손잡이 부분이 완전 딱딱한 플라스틱이에요. 가위질을 많이 했을 때 손에 되게 무리가 가요. 많이 자르는 횟수도 중요하지만 이 부분이 딱딱하면 엄지 부분을 뼈나 살 부분을 많이 누르고 지탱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불편하고 자국도 많이 나요. 근데 이 보르도 가위 같은 경우에는 질감이 완전 플라스틱도 아니고 그런다고 완전 고무도 아니에요. 딱딱은 한데 약간 고무 재질 느낌도 조금 나고 그런다고 말캉거리지 않아서 지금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위 중에는 요게 그립감이 제일 좋아요. 제 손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 왼손잡이 분들이 계세요. 근데 요 가위가 양손잡이 가위로 알고 있어요. 한쪽 손으로만 꼭 써야 되는 가위는 양쪽의 대칭이 달라요. 손잡이 모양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봤었을 때 이쪽이나 이쪽이나 파여 있는 각도라든지 이런 게 양쪽이 똑같기 때문에 양쪽 손용으로 알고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요거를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상세 내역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구입을 하시고요. 사이즈 확인하시고 가위 날 길이 확인하시고 그렇게 해서 꼭 한번 확인을 하시고 구입을 하셔야지 콩새가 사용해서 좋다라고 해서 무턱대고 그냥 구입을 하시면 안 돼요. 같이 확인하시고 구입해 주시면 좋고요. 보르도 가위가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 이건 제가 선물용으로 하나를 더 가지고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캡이랑 가위 설명서가 따로 이렇게 뒤에 돼 있지만 솔레솔레 돼 있으니까 확인들을 하시고요. 이게 이제 크로바 가위인데요. 블랙 가위, 흑가위예요. 제가 갖고 있는 가위 중에 제일 커요. 이 가위 중에서는 제일 큰데 이 가위는 정말 체감적으로 되게 가벼워요. 근데 이 보르도랑 얘랑 무게를 쟀을 때 얘가 무겁거든요. 근데 느낌은 보르도 가위보다도 얘가 되게 가볍게 느껴져요. 실질적으로는 얘가 더 무거운데 이렇게 긴 가위는 언제 쓰냐면 큰 원단을 한꺼번에 쭉 자를 때 그냥 잡고 쭉 이 상태로 밀 때 이 가위를 쓰거든요. 되게 가볍고 좋은데 사람마다 요즘은 가위도 손 상태에 따라서 가벼운 걸 원하시는 분이 계시고 묵직하게 주물가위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평균적으로 퀼트를 하시는 분들은 큰 원단을 다루시는 것보다 좀 조각조각 많이 써봤자 뭐 한 마 먹으면은 뭐 팔분의 일 마, 사분의 일 마 이렇게 쓰시기 때문에 무거운 가위보다는 좀 가벼운 가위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손 때문에 제 가위는 일반 가위보다는 가볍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무리가 되는 것들은 이렇게 감아서 사용을 하고요. 요거처럼 이제 큰 가위는 큰 거 재단할 때 정말 가볍고 힘도 좋고 절삭력이 좋고 요 아이도 절삭력은 지금 쓰고 있는 일반 뭐 다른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가위들에 비해 절삭력이 되게 좋고 원단이 밀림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 되게 좋아하고요. 가위를 흔히 알고 있기를 종이 가위랑 원단 가위를 분리해서 사용하세요 라고는 얘기를 해요. 그 부분이 명확하게 왜 그렇게 써야 되는지까지는 다들 추측? 그렇게 쓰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종이 가위, 이렇게 종이 가위를 쓰는데 아무래도 한 가위 가지고 종이고 원단이고 썰었을 때보다는 가위 두 개로 분산시켜서 횟수를 분산시키면 아무래도 오래 써요. 특히 종이를 자르지 말라는 얘기를 해요. 어디에서 기사를 봤는데 종이를 가공하는 과정에서 가위를 묻어지게 하는 그런 공정이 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분리해서 쓰는 게 좋다라고는 하지만 저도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정확하게 이제 기사로만 통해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둘 다 쇠가위라고 가정을 하에 둘 다 한 번은 종이, 한 번은 원단을 썰었어요. 근데 종이 썰은 가위가 원단이 안 썰리냐 그런 건 아니에요. 종이 가위로 오래 사용했던 가위를 원단을 자르면 이미 얘는 종이도 자르고 플라스틱도 자르고 테이프도 잘랐기 때문에 묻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원단이 안 잘려지는 거지, 처음 사자마자 종이를 자르고 원단을 잘랐을 경우에는 원단 잘라져요. 그런 부분만 조금 알고 계시면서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제가 지금 진짜 제일 좋아하는 가위를 이제 콩새픽을 말씀드리면 좀 요거 십 년 됐는데 정말 동대문에서 돌아다니다가 이천 원도 안 주고 산 가위예요. 근데 정말 단단하고 솜 잘랐을 때 요거 요거 쓰고 보르도, 크로바 이 두 가지 대중소가 있지만 소하고 대만 써요. 중간 사이즈는 어, 모르겠어요. 얘가 없으면 중간 사이즈를 샀었을 텐데 지금 요 가위가 있기 때문에 저는 요 가위를 하나만, 실가위는 워낙에 종류가 많이 갖고 있어서 요 가위를 하나만 처음에 샀어요. 처음에 샀기 때문에 중간 가위가 필요 없고 나중에 샀을 때 요 가위 실가위를 쓰려고 요거를 샀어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지금 저한테는 최애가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 하고 겸자는 요거. 요거는 정말 큰 거. 큰 거 재단했을 때 요거 진짜 좋아. 요거 진짜 좋고 이렇게 좋고 킹킹 가위는 탈락이고 깅어 가위가 있는데 깅어는 개인적으로 예뻐요. 근데 오래 써보니 원단 밀림도 살짝 느끼고 작은 가위지만도 무게감도 있고 해서 얘는 솔직히 예뻐서 하나 사는 거는 뭐 괜찮은데 요거 정말 실용성으로 따지면 개인적으로 비추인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리고 저는 가위가 손잡이가 작은 거는 조금 불편해서 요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초키 가위처럼 너무 큰 건 좀 별로예요. 그래서 요거 얘는 예뻐서 이렇게 하고요. 요거는 뭐냐면요, 가위 클리너예요. 제가 이게 뭐 얼마나 가위를 닦아질까 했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왜냐하면 종이 가위라든지 원단 가위라든지 많이 사용하다 보면 가위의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나 이 칼 아래, 가위 아래 먼지들이나 아니면은 수성펜 자국이라든지 샤프 자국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계속 잘라내기 때문에 먼지 부분도 있고 날도 그렇고 묻어지는 것도 그렇고 좀 깨끗하게 닦아서 쓰면 좋다고 해가지고 요거를 샀어요. 클리너 한번 닦는 걸 보여드릴게요. 얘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우선 클리너를 바르기 전에 깨끗한 원단, 휴지 말고요. 저는 원단을 깨끗한 원단으로 한번 싹 닦아내고요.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이게 이렇게 펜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펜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한번 하고 여기까지도 한 번씩 하거든요. 저는 자, 이렇게 해서 클리너를 묻혀준 다음에 벌리신 다음에 깨끗한 원단으로 또 다시 한번 얘를 닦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보통 먼지 묻었다고 손으로 닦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칼이, 가위가 새거는 무뎌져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손 베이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절대 손으로 먼지를 닦아내시는 행위는 안 하시는 게 안전상 너무 좋고요. 이렇게 닦아내실 때도 원단으로, 아무래도 저희가 원단 가위잖아요. 종이 가위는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원단 가위 닦으실 때는 같은 원단으로 그냥 이렇게 닦아주시는 게 좋고, 종이라든지 아니면 휴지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원단, 부드러운 원단으로 닦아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되면 이런 사이에 이런 부분도 이제 약간 먼지 부분도 닦아지고 하기 때문에 한 번씩 닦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가위들이 다 들었거든요. 확실히 달라요. 한번 닦고 나서 가위질을 해보면 이 가위가 가끔씩 약간 서걱서걱 할 때 있거든요. 그럴 때 한 번씩 닦아주면 되게 부드럽게 돼요. 우리가 퀼트를 하시는 분들은 한번 쭉 자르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작은 원단을 썰기 때문에 당연히 가위에 가루 같은 게 많이 끼겠죠. 가끔씩 가위가 조금 뻑뻑하다 하실 때는 부드러운 원단으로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시면 너무 좋아요. 이것도 크로바에서 나오는 건데 추천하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게 종이 가위인데 지금 보세요. 여기 테이프도 그냥 막 붙어 있어요. 좀 저렴한 가위들은 그냥 막 쓰시고요. 조금 큰 맘 먹고 준비한 가위들은 조금 깔끔하게 종이 가위랑 분리해서 쓰시는 게 그 가위를 더 오래 쓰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가위를 쓰실 때는 옆에다 놓으시지 마세요. 우리가 막 이렇게 바느질하고 오른손잡이들은 이렇게 오른쪽에다 내려놓으시잖아요. 쓰다가 보면 오른손잡이나 왼손잡이나 그냥 옆에다 내려놓으시면 팔로 쳐서 이 가위가 바닥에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렴한 가위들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큰맘 먹고 비싼 가위를 구입하신 분들은 얘가 가위가 한 번 떨기면 얘가 틀어져요. 그래서 정말 그냥 망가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습관적으로 이렇게 바느질을 하고 이렇게 내려놓으시지 말고 앞에다 이렇게 앞쪽에다가 내려놓고 쓰시고 이렇게 쓰셔야지, 이렇게 놓으면 진짜 많이 떨길 수가 있어요. 저는 습관적으로 가위를 쓰고 나면 이쪽에다가 놓는 편인데 이런 부분도 조금 조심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오늘은 가위를 이렇게 설명을 드렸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브랜드별로 종류별로 꼼꼼하게 콩새가 얘기한 브랜드랑 가위 사이즈는 알고 구입을 하시지만 들어가셔서 쇼핑몰에 들어가셔서 구입하실 때 한 번씩은 상세 내역은 꼭 한번 읽어보시고 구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오늘 가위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